iPECS 천 아이 시리즈와 iPECS ten ten i 전화기의 보다 쉬운 사용을 위한 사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iPECS 천 아이 시리즈. 이어서 iPECS ten ten i 전화기의 사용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전화받기. 전화가 착신되면 링이 울리고 엘시디 창에 해당 수신된 통화 정보가 출력되고 링 표시 엘이디가 깜빡거립니다. 전화를 받으려면 송수화기를 들고 통화합니다. 또는 스피커 버튼을 눌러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전화 걸기. 송수화기를 들거나 또는 전화번호를 바로 눌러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누른 후 약 삼 초간 추가 번호 입력이 없으면 자동으로 전화 연결이 됩니다. 바로 연결하려면 샵 버튼을 누르거나 전화 걸기 소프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통화 전달. 통화 중인 전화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기능으로 통화를 전달받을 상대방과 통화를 하고 나서 통화 전달을 하는 경우입니다. 통화를 전달하려면 전환 버튼을 누르거나 통화 전달 소프트 버튼을 누른 다음 통화를 전달하고자 하는 번호를 누릅니다. 상대방이 응답하면 통화를 전달하기 전에 통화하고 통화 전달 소프트 버튼을 누르거나 수화기를 내려놓으면 통화가 전달되고 대기 상태로 바뀝니다. 바로 전달. 통화를 전달받을 상대방과의 음성통화 없이 현재 통화를 지정한 상대방에게 바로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통화를 전달하려면 전환 버튼이나 바로 전달 소프트 버튼을 누르고 통화를 전달하고자 하는 번호를 누른 다음 송수화기를 내려놓으면 통화가 바로 전달되고 대기 상태로 바뀝니다. 통화 중 보류. 통화 중이던 전화를 보류 버튼을 눌러 보류시킬 수 있습니다. 통화 중이던 상대는 보류 음악을 듣게 되며 사용자는 보류된 호를 유지한 채 다른 동작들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화 중 보류 상태가 되면 다른 통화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통화가 완료되면 이전에 보류된 호는 복귀 버튼을 눌러 다시 통화할 수 있습니다.
삼자 회의 통화. 동시에 두 명의 상대방과 통화하는 기능입니다. 회의 통화를 하려면 첫 번째 상대방과 통화 중에 회의 통화 소프트 버튼을 누른 후 두 번째 상대방에게 전화를 겁니다. 두 번째 상대방과 연결되면 회의 시작 소프트 버튼을 눌러 삼자 회의 통화를 시작합니다. 유동 버튼, 사용자 정의 버튼. 유동 버튼은 단축 다이얼로 구성하거나 전화 시스템의 다른 기능을 할당할 수 있습니다. 내선번호가 할당된 유동 버튼은 해당 내선번호가 사용 중일 때 점등됩니다. 버튼이 깜빡이면 해당 내선에 링이 울리거나 수신 거부 상태에 있음을 표시하는데, 이때 깜빡이는 유동 버튼을 눌러 걸려온 전화를 당겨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선번호가 할당된 유동 버튼을 눌러 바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수신 거부. 걸려오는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태일 때 수신 거부 버튼을 눌러 모든 전화를 자동으로 거부할 수 있습니다. 대기 상태에서 수신 거부 버튼을 누릅니다. 엘시디 화면상에 수신 거부 상태 표시가 되고 모든 전화의 수신이 거부됩니다. 수신 거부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설정이 해제됩니다. 전화번호부 및 통화기록. 폰북 버튼을 눌러 전화번호부 및 통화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부는 전화기 자체적으로 전화번호를 저장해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통화기록은 부재중 전화기록을 포함해 착신 및 발신번호 등 통화기록을 엘시디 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통화기록 확인 중 전화 걸기 또는 오케이 버튼을 눌러 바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iPECS 천 아이 시리즈와 iPECS ten ten i 전화기의 사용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사용설명서나 설치업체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